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월에 내리고 있는 봄비로 인해 롯데는 보고 싶은 두 명의 선수들 플레이를 보는 시간이 다소 지연되고 있는데요. 해당 선수는 바로 지난 오월 칠일 퓨처스리그에 등록된 우완투수 최준용과 포수 손성빈 선수가 되겠습니다. 롯데 이 군 선수단은 본래 이번 한 주 상동 홈구장에서 오월 칠일 수요일 기아의 경기가 잡혀 있었으나 아쉽게도 그라운드 사정으로 인해 해당 경기가 취소가 되었고 오월 팔일 목요일에 하루 휴식 후 오월 구일 금요일과 오월 십일 토요일에 문경 원정 경기를 나서며 상무 피닉스와 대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자, 그러나 오월 구일 금요일 역시 우천에 따른 취소가 결정이 되면서 최준용과 손성빈의 두 젊은 기대주들이 건강하게 활약하는 모습을 최소 하루 정도는 늦게 소식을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오월 십일에는 문경에 비예보는 없는 것으로 보여 열한 시부터 편성이 된 더블헤더가 날씨 때문에 취소가 될 걱정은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일 군 경기장이 아닌 이 군 경기장이니만큼 그라운드 상태라든지 정비 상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따라 변수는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우선 최준용 선수는 KBO 리그 통산 이백십칠 경기에 등판하며 십 승 십삼 패 오십일 홀드 십오 세이브의 평균 자책점 삼 점 육구를 기록 중인 투수로 아프지만 않다라고 하면 충분히 일 군에서 제 몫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되겠는데요. 이천이십 년도 롯데 일 차 지명 투수로 어느덧 프로 육 년차가 되는 최준용인데 이십일 년 프로 이 년차 시절부터 어깨 통증이 찾아오기 시작하면서 커리어에 고공행진만 있을 줄 알았던 선수 생활에 위험 신호가 걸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렇게 어깨 통증에 따른 투구 밸런스가 무너지고 이 여파로 허리라든지 다리 쪽에도 영향이 갔었다고 전해지는데요. 그런 최준용 선수가 지난해 팔월 심사숙고 끝에 우측 어깨 견관절 수술을 받고 조기에 시즌아웃이 되었고 묵묵히 재활에 매진하며 최근 최준용 선수가 재활을 마쳤고 실전 무대를 앞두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들이 여러 매체들을 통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최근 롯데 김태형 감독은 지난주에 라이브 피칭을 두 번 했는데 모두 경과가 괜찮았다라고 보고를 받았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실전 경기에 나서도록 하여 상태를 보고 일 군으로 올릴 수 있는 시그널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롯데는 정철원, 김원중 선수들이 불펜의 중심을 잡으며 어떻게 해서든 버티고는 있는 상황. 그러나 정현수, 김상수, 송재영, 김광현 같은 선수들이 부하가 이미 걸리기 시작한 어려움에 직면한 팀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건강한 최준용이 일 군 무대로 돌아와 줄 수만 있다라고 하면 어떤 형태로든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임에 분명하겠습니다. 자, 그러나 해당 퓨처스리그 공식 스케줄이 연이어 취소가 되고 있는 상황에 그를 기다리는 팬들의 마음 역시 궁금증과 기대감이 같이 공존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이 밖에 포수 손성빈 선수 역시 올 시즌 퓨처스리그에 열일곱 경기를 출장하며 사십칠 타수 십육 안타로 타율 삼 할 사 푼, 두 개 홈런과 열 개 타점, 오피에스 역시 영 점 팔팔삼을 기록하는 등 호시탐탐 일 군 콜업을 준비 중이었던 상황에 최근이었던 사월 이십오일 기아전을 끝으로 약 이 주간 그의 모습을 볼 수 없었는데요. 그런 손성빈이 앞서 말씀드린 최준용과 함께 같이 퓨처스리그에 등록되어 두 포수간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역시 팬들 사이에서는 많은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겠습니다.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자, 이 밖에 롯데는 주전 외야수 황성빈의 왼손 중수골 골절 수술이 스케줄이 잡혔다라고 보도가 되었고, 이에 따라 수술 후 육 주간 재활, 이어서 기술훈련까지 합산 시 최소 팔 주에서 십 주 정도는 아웃이 될 예정으로 아무리 빨라도 칠월 초 정도에 팀의 복귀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아무쪼록 우리 선수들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팬들 앞에 돌아와 주길 바라보겠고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인군단의 소식 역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